사순절을 마치시고 이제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주님을 생각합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주님을 맞이하는 수많은 무리들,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호산나 외치며 주님을 환호하던 그들이 며칠도 지나지 않아 주님을 배신하고 며칠 되지 않아 주님을 핍박하고 며칠 되지 않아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줄 알면서도 주님은 묵묵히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었나이다. 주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아버지,
주의 마음이 얼마나 쓰라렸을까요? 오늘 사는 우리들도 주님을 환호하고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을 기뻐하면서도 얼마나 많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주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맑게 씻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오늘도 이제 내일부터 맞이하는 고난 주일을 외면한 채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주 앞에 나오지 못하고 아직도 주 앞에 회개치 못하고 코로나 공포에 떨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누구의 죄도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재난이 우리에게 임한 줄 압니다.
아버지,
비록 우리가 알거나 모르거나 주 앞에 지은 모든 죄들을 주님 허물치 말아 주시옵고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그리하여 오늘 이 땅에 임한 이 재앙이, 이 환난이, 이 고통이 하루속히 물러가게 되기를 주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이 환난 기간 동안, 이 고난 기간 동안 우리가 더욱더 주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과 더욱 가까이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십자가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십자가를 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마지막 마지막 때를 당한 우리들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세상과 짝하여 세상과 더불어 살려고 하는 우리들의 삶을 이 환난의 기간을 통하여 바꾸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주여, 목마른 사슴이 주를 찾듯이 우리가 언제나 주를 찾게 하여 주시옵고 주여, 물속의 고기가 물을 떠나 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의 은혜의 품에 안기어 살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자식들로 삼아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아버지,
주님 특별히 사랑하여 주시어서 우리 소수의 무리로 주의 전을 쌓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등불이라는 이름 아래 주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찬송하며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주여, 주여, 아멘.
이제 멀지 않은 세상 종말 우리로 하여금 심판을 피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로 하여금 낙원에 이르는 주의 축복받은 자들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삶이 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모습이 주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아멘.
상한 심령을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주의 종 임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기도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그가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날선 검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가 손을 얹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주시어서 기도하는 그 기도들이 이 땅에 많은 열매로 맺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지난 주간 동안에 사랑하는 우리 한 목사님을 하나님 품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아버지,
불과 한 달여 전만 해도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던 한 목사님, 원치 않은 병으로 인하여 주님 품에 먼저 가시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육의 마음은 섭섭하나 영으로 곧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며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드립니다.
아버지, 음,
주님 유가족들에게 위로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평강이 한 목사님의 믿음을 본받아 가정 가정 위에 넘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석 못한 우리 정 목사님네, 전 권사님네, 또 그 어머니, 또 권사님, 주여 참석하지 못한 어, 제니퍼, 주여 모든 형제 자매분들 함께하여 주시어서 있는 곳에서 눈을 감게 하여 주시옵고 있는 곳에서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께서 덧입혀 주시어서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옵고 우리의 육신을 주의 사랑의 손길로 쓰다듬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예배의 시종을 주께 맡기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